갤럭시워치, 애플워치, 미밴드 등 요즘은 스마트폰과 더불어 웨어러블 기기를 통한 건강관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관리에 진심인 여러분의 건강복지를 위한 정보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서울시에서 진행 중인 손목닥터 9988이라는 사업입니다. 손목닥터 9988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인트로 보고 오시죠. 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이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서울시에서 진행 중인 손목닥터 9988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손목닥터 9988은 서울시가 시민의 건강생활 습관 형성과 건강 증진을 위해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 선도적으로 시작한 스마트 헬스케어 사업입니다. 손목닥터 9988이란 사업명은 스마트워치를 활용해 서울시민 모두가 99세까지 팔팔하게 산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참여자를 대상으로 무상으로 대여한 스마트워치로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지원하고 건강활동 미션을 성공하면 포인트로 쌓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건강복지 사업입니다. 2021년 참여자 5만 명을 모집해 2022년 7월까지 1차 시범사업을 실시했으며 서울형 헬스케어 손목닥터 9988 시범사업 평가 분석 결과 참여자들의 건강생활 습관 형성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1차 시범사업 때 호응이 높았던 포인트 제도를 지속적으로 운영하며 8,000보 이상 걷기 등 미션 달성 시 인센티브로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1포인트는 1원으로 최대 10만 포인트까지 제공되고 포인트는 병원, 약국, 헬스장, 안경점, 편의점 등에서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사업 참여 대상은 만 19세에서 69세까지 서울 시민이 대상이며 서울 소재 직장인, 자영업자, 대학생도 포함됩니다. 서울시는 효과가 검증된 손목닥터 9988 서비스에 더 많은 시민이 참여할 수 있도록 신청자 연령을 전년 대비 5세 상향했고 참여자도 기존 5만 명에서 18만 명으로 늘렸습니다. 신청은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접수할 수 있으며 세 가지 종류의 스마트워치 중 한 개를 선택해 기간 종료 시까지 대여 가능합니다. 본인 소유의 갤럭시 워치나 애플워치가 있는 경우에는 본인의 워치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신청 방법 및 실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털 사이트에서 손목닥터 9988을 검색 후 홈페이지에 접속해 줍니다. 그 후 우측 상단에 회원가입 버튼을 통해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서울시 홈페이지 아이디가 있으신 분들은 이 과정을 건너뛰고 바로 로그인을 하셔도 됩니다. 회원가입 후 다시 처음 화면에서 로그인 버튼을 누른 후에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처음에 신청할 당시 캡처해둔 화면입니다. 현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인 화면이 업데이트되어 바뀐 상태입니다. 사업 신청 메뉴를 눌러서 신청 화면으로 이동하면 사업 신청 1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참여 조건 확인 후 밴드 지원 여부에 대해 확인하게 됩니다. 가지고 있는 워치로 참여할 것인지 아니면 대여받을 것인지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 중인 갤럭시 워치 5가 있기 때문에 해당 정보를 입력해 주었습니다. 대여를 하실 경우에는 화면에 보시는 세 가지의 워치 중 한 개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후반에 신청했기 때문에 세 개의 워치 중 두 개의 워치는 신청 마감 상태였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워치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빨리 신청하시는 게 유리할 듯 합니다. 그 다음 단계에서는 포인트 정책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건강 행태에 대한 설문까지 하고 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저는 2022년 12월 22일에 신청하였고 2023년 1월 9일에 최종 승인 문자를 받았습니다. 당시 받은 문자를 첨부해 보았습니다. 문자에 나온 대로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손목닥터 9988 2.0 앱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워치를 대여하지 않고 제가 소유한 워치로 시작하기 때문에 바로 앱을 설치해 보았습니다. 앱을 실행하면 바로 로그인 화면이 나옵니다. 로그인을 하면 하단에 Today, 내 기록, 포인트, 피드, 더보기 메뉴가 있습니다. 가장 우측에 더보기 메뉴를 눌러주시면 로그인 정보 아래쪽에 밴드 연결하기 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해당 메뉴를 선택하면 본인이 선택한 워치 정보가 뜨게 됩니다.
저는 자가밴드로 신청했고 제가 가지고 있는 갤럭시 워치 5와 연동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삼성의 갤럭시 핸드폰에는 삼성 헬스라는 건강 앱이 있습니다. 이 삼성 헬스와 갤럭시 워치의 정보가 연동된다는 것을 화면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맞아요를 선택하면 삼성 헬스의 손목닥터 9988 앱을 연동하고 건강 데이터를 관리할 것인지 물어봅니다. 연결하기 선택 후 접근 권한도 허용해줍니다. 저는 모든 권한을 허용하였고 완료 버튼을 누른 후 확인을 눌러주었습니다. 건강 데이터에 연결에 성공했다는 화면이 나오고 연결 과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연결 성공 후에는 Today 메뉴로 자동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서 본인의 활동 내역, 식사 기록 등에 대해서 체크할 수 있습니다. 활동 내역의 경우에는 본인이 이제 운동한 내역이나 아니면 걸음수 체크가 되고, 식사 기록에서는 본인이 식사한 이제 메뉴를 사진으로 찍어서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내 기록 메뉴에서는 워치와 삼성 헬스에서 연동된 건강 기록에 대한 데이터를 열람할 수 있었습니다. 포인트 메뉴에서는 현재 누적된 포인트가 얼마인지 확인 가능합니다. 추후 추가 포인트 획득이 가능한 다양한 미션과 챌린지도 공개된다고 합니다. 피드 메뉴에서는 건강카드를 주차별로 소개하고 건강카드를 읽은 다음 퀴즈를 풀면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단에 알아두면 유익한 건강 지식도 있으니 산책을 하거나 심심할 때 한 번씩 읽어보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처음 연동할 때 들어갔던 더보기 메뉴에서는 공지사항, 계정정보, 앱 정보 등 여러 정보가 확인 가능했습니다. 저는 촬영일 기준으로 손목닥터 9988을 통해 23일째 건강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포인트가 쌓이면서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혼자서는 이어가기 힘든 운동이나 신체 활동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이어가며 할 수 있게 되었고, 시간이 지나고 보니 어느덧 운동이 저의 소중한 하나의 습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처럼 최근에는 스마트워치 등 웨어러블 기기를 활용한 디지털 헬스케어가 주목받고 있으며, 다음 영상에서는 디지털 헬스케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사회복지사의 IT 이야기 파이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